에이, 왜 카메라를.
찍고 있었어, 어차피. 어?
어, 잠깐만.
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, 뭐, 가리는 거야?
모자이크, <laughs> 모자이크.
어, 잘못한 건 알아?
간니닌니 다이어리.
소마, 엄마랑 놀자. 언니 방에 있어. 언니 방에 있었어요? 그랬어요? 이 방 꼬라지 한번 보소, 이거. 이거. 아이고, 저 가방 내던진 거 하면 옷이랑. 소마, 소마, 소마. 왜, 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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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먹어? 어, 이게 뭐야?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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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물이야? 뭐야? 김니은! 어, 안 돼, 안 돼! 나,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, 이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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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야, 야, 엄마 당황했다. 빨리 나와, 나와, 나와. 이게 뭐야? 솜이랑 놀려고 영상 찍는데? 이게 뭐 물이 뚝뚝 떨어져. 어머. 이게 뭐야? 이거 썩은 물 아니야, 이거? 엄마가 여기요? 슬라임 여기 책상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깨끗이 쓰기로 했지 않았어?
뭐라고요?
슬라임 책상 만들어주면 너 깨끗하게 쓴다고 했어, 안 했어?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왜 웃어? 이거 무슨 물이야? 이거 아까 소미가 핥을 뻔했잖아. 이거 바닥에 떨어진 거. 이거 뭐 뚝뚝 떨어져. 이게 뭐야?
손으로 들으면 안 되지.
뭔데? 저 물 무슨 물이야?
슬라임 녹은 물.
썩은 물이잖아, 그러면.
<laughs> 아니, 써, 썩은 물까지는 아니고.
소미가 여기 들어와 있었다고. 소미, 소미 너무 지저분하다, 언니 방 진짜.
쏘마!
이거 웬일이니?
죄송해요.
죄송한 걸 아는 어린이가 방을 이렇게 쓰면 곤란하지요. 이게 뭡니까, 이게, 이게, 이게. 큰일 날 뻔했어. 아까 소미가 먹을 뻔한 거야.
나 그럼 쏘미 암살시키려던 거야?
진짜 소미 암살이야, 암살. 진짜.
어떡해, 미안해.
아, 몰라. 이거 치워야 돼. 아, 진짜. 새학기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되게 깨끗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, 이렇게. 지금 어디, 어디 도망가는 거야? 소, 리니? 또 도망간 거 봐. 지금 테이블에 썩은 물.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걸. 김리은! 김리은! 빨리 안 와? 빨리! 이리 와. 리은이, 이러면 곤란하지.
<laughs> 에이, 왜 카메라를.
찍고 있었어, 어차피. 어?
어, 잠깐만.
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, 뭐, 가리는 거야?
모자이크, <laughs> 모자이크.
어, 잘못한 건 알아?
아니, 이거 어우, 미끌미끌한 거 봐.
어머니, 어머니.
갑자기 어머니 소리 하고 있네. 야, 그리고 이거, 이거 슬라임 뭐 다 쓰는 거야, 이거?
아니요, 버리는 거예요. 어머니가 슬라임을 버릴 때는 어디에 모아두라고 하셔가지고
아, 어머, 이 바닥은 뭐냐? 이 바닥에 나뒹구는 요, 요런 것들은 또 뭐야? 어?
귀찮아서.
어머, 어머, 아이고, 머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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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진짜. 어머, 이거 끈적거리는 거, 어머. 에이, 이거. 여기서 스트레스 풀라고 했더니 이거 엄마한테 스트레스를 주네, 이거. 그럼 돼, 안 돼?
안 돼요.
야, 진짜. 빨리 치우세요. 얼른. 엄마 용가리 되기 전에.
쏘미야, 쏘미야 하나, 쏘미야 하나.
이, 입에서 불 나온다. 못 하나, 너무 무거워.
딩동댕동.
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야, 이게, 이게, 이게 일 년 전에 건 이거 도대체 언제 거야?
어떻게 하셨어요?
일 년 전에 걸 왜 만져?
다 일 년 전, 이천이십일 년 거예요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아이고, 몇 달 안 됐잖아요. 어, 어머, 야, 썩은 거 아니야. 내 손 썩, 이게 썩은 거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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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소미, 그치? 언니 진짜 이게 뭐니, 썩은 물. 썩었잖아. 어, 어렵쇼.
버릴 것들 다, 아니 버릴 버릴 것들 만져보고 이건 버리자, 이거 안 버리자, 만지자 하면서 이제 구분을 해야 돼.
아니, 버려야지. 지금 왜 만지?
이건 버리자, 이건
아휴, 아유, 아이고, 마음대로 하시고요.
섞어도 돼요?
얼른 버려요.
<laughs> 엄마, 이거 안 썩었어요.
응?
제가 이거 흉내만 낸 거예요. 사실 일 년 전 거 아니에요. 계속 만지다가 보관해 놓을 거예요.
아, 빨리 버려.
아, 아.
이게 뭐야, 이거 다. 오, 어, 또 아래 또 떨어진 거 봐. 어딨어? 저 빨리 주우세요. 주워, 주워, 주워.
오! 오! 잠깐만. 필기템 건졌다. 느낌 안 좋아. 버리자. 오! 엄마, 엄마.
딱 봐도 썩은 거야. 엄마 지금 냄새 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마스크 썼잖아. 아이, 아이, 참, 아이, 참. 슬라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렇게.
엄마, 엄마.
뭐, 왜?
썩은 물.
이런! 어, 진짜 너 마스크 써 빨리.
이건 뭐지? 우와!
아,
우와, 이거. 우와.
아니, 그건 안 버리는 거야?
네, 이건 안 버려야겠어요. 내 느낌이 너무 좋네요.
아이고야, 따라. 언니 때문에 엄마가 아주 그냥 머리가 지끈지끈하다.
엄마,
왜?
이거 왜 안 만져줘요? 마법이야.
뭐? 굳었잖아.
아,
굳었잖아. 이거 몇 년 된 거니 도대체? 아이고.
어, 이것도 만질만한데.
하지마! 딱 봐도 썩었어.
어?
안돼! Oh my God!
내가 제일 좋아하던 슬라임인데.
어떤 거? 제일 좋아하는 거를 왜 이따위로 만들어놨어요? 왜 이따구로? 냄새 나지?
어,
마스크 써 빨리. 어, 어디다 갖다 놔? 저, 저쪽으로 갖다 놔.
어디요?
밖에 버려야지 이제. 분리수거해야 됩니다.
어머니, 제가 정리를 이렇게 딱 해놨습니다.
반짝반짝하구나. 에휴, 진작에 이렇게 하지 그랬니?
네.
이건 버릴 거 아니고?
이건 제가 저번에 만든 슬라임이에요. 액괴예요.
왜 눈은 반짝 깜빡깜빡거리는 것이냐?
반짝반짝이죠.
됐고요. 앞으로 좀 깨끗하게 써, 방. 그리고 침대도 지금 엄청 어질러져 있어. 침대 치워놔. 알겠지?
Yes.
에휴, 공부도 하고.
No.
야! 알아서 할 거라고?
텔레파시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